안녕하세요, 진석입니다. 메이플 돈 버는 법 이피아의 반지. 옛날에도 몇 번 했었는데 초보분들 좀 알아두면 좋은 장사법 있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이 이피아의 반지 반레온 죽이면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거 저는 평소에 그냥 안 갈아버리고 그냥 모아놔요. 이렇게 모아놨다가 또 엘리트 보스 잡을 때 이렇게 많이 나왔던 이 혼돈의 주문서 60% 이런 것들도 모아놨다 같이 쓰는데, 이 혼돈의 주문서를 이 이피아의 반지에다가 발라요. 실패를 많이 했죠. 이렇게 발라가지고 옵션을 보고 이렇게 공격력이 많이 뜬 거, 공격력이 2 이상 뜨면은 이거를 그냥 10강 해갖고 팔면 되는데, 공격력이 안 발린 거 되게 극과 극으로 발렸는데, 어쨌든 이렇게 안 발린 것들, 실패한 것들은 실패한 것들끼리 합성해가지고 이렇게 한 번 더 깔 수 있긴 한데, 사실 그냥 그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 발린 것들만 이렇게 잘 발린 것들만 모아놓고 공격력 2 이상 뜬 거, 실패한 거나 이렇게 공격력이 안 뜬 것들은 그냥 분해해버리세요. 분해하면 이렇게 최상급이랑 상급 결정 나오니까, 이거 공격력 2 이상 발린 것들을 10강 해갖고 팔면 되는데, 10강 하는데 얼마나 드는지 볼게요. 5만원, 15만원, 31만원, 52만원, 77만원, 78만원, 100만원으로 칠게요. 100만원, 130만원, 170만원, 210만원, 260만원, 310만원, 이렇게 310만원 정도가 들었죠. 10강까지 맞추는데. 그래서 이거를 얼마에 팔 수 있나 볼게요.
이피아의 반지 10강 했는데 이렇게 보면 공격력 안 뜬 거 이런 거 가격은 보실 필요 없고, 지금 좀 이게 싸게 나와 있는 건데 03 뜬 게 이게 한 1000만원 정도에 나와 있죠. 그러면 저는 이거를 한 999만원 정도에 올려갖고 그냥 팔면 되는데, 공격력 보통 3 이상 이렇게 띄우게 되면은 비쌀 때가 많아요. 원래 이게 시세인데 사실 한 1400만원, 한 1700만원 이상까지도 받고 이렇게 팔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손 한번 몇 번 까딱하고 한 번에 막 이렇게 1000만원, 1000만원씩 벌 수가 있죠, 순수익. 그리고 이 초보분들은 이거 좀 알아두시면은 꾸준히 하시면서 파시는 거 추천드리고, 절대 대량으로 하지 마시고 하나 팔리면 하나 또 만들어서 팔고, 하나 팔리면 하나 만들어서 팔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몰리면은 안 팔릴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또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은 이거 초보분들 좀 많이 하게 그냥 냅두시는 거 좀 부탁 좀 드리고, 이게 또 이렇게 좋은 이유가 스타포스 채울 때 이거를 10강을 하고 이 고귀한 이피아이 반지도 같이 낄 수 있거든요. 그래갖고 초반에 스타포스 채울 때 이것만큼 좋은 반지가 없어갖고 좀 그래도 유니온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사가는 편이에요. 그래갖고 어느 정도 수요가 있으니까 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